사도 바울의 고백이죠. 오늘부터 우리가 사순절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사순절 시작되는 이 시간에 오늘도 사도 바울은 십자가 외에는 다른 것을 자랑할 것이 없다 말씀합니다. 오늘 이렇게 그 십자가의 자랑을 우리도 함께 드릴 수가 있다면, 할 수 있다면 우리 주님이 얼마나 우리를 향해서 기뻐하실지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이렇게 나아가는 우리에게 오늘 우리 주님은 믿음이 있을 때에 우리에게 그 모든 것을 다 아낌없이 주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부어주십니다. 하박국 이 장 사 절 보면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으로 사는 자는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가 아니라 백 퍼센트 바로 의인이죠. 구십구 점 구구구가 아니라 백 퍼센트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그래서 의인이라고 말씀합니다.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합니다. 이렇게 믿음을 가지고 있는 자에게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만나주시는데 창세기 십칠 장 칠 절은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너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하나님이 바로 우리를 만나주셔가지고 의인에게, 이 의인은 하나님을 믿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를 하나님께서 너뿐만 아니라 너 자손 대대로 내 후손의 하나님까지 되어 주실 것임을 말씀하시는 언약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에서 삼 절은 그렇게 하나님이 만나서 만나주신 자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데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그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게 하신 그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고 나서 오늘 여기에 나온 창세기는 아브라함을 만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만나주시고 대대로 후손까지 하나님이 된다고 말씀해 주셨지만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 그 복을 주는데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고 뿐만 아니라 창대한 복을 주시고 그리고 너는 믿음의 복으로 모든 사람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고 복의 근원이 되는 우리의 믿음의 진정한 크리스찬들이 탄생할 수 있는 이 복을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하나님이 무엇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아까워서 하나님의 인생에서 안 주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은 아낌없이 하나도 인색하지 않고 하나님은 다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절제되게 부어주신 것이 아니라 그 분량이 차고 넘치도록 하시고 키워서 믿음을 키워서 거기다가 온통 가득히 부어주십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여호수아 일 장 구 절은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냥 두지 않고 너가 어디로 가든지 너하고 내가 함께 해주겠다는 이 말씀 얼마나 힘이 됩니까? 살아가면서 우리는 여러 가지 상황들을 만날 때에, 환경을 만날 때, 사람을 만날 때 어떤 조건들이 우리를 압박을 가하고 우리 환경을 통해서 아니면 인간관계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힘 빼게 하는, 나를 지치게 만드는 그런 일들이 우리는 자주 있습니다. 오늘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은 뭘 말씀하십니까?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겠다고 하나님께서는 완전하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오 절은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 믿음을 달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믿음이 완전히 가득 채워져 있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실 정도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까? 믿음이? 제자들이 예수님께 믿음을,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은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내가 믿음을 갖고 산다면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나가는 이 삶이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는 그 예수님을 바라볼 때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예수님은 우리를 향해서 하나도 개의치 않고 부끄러워하지도 아니하고 십자가를 지고 온전히 나아가고 마지막 다 이루었다 하시며 나아갔을 때에 우리의 모든 삶 위에 주님은 다시 부활하신 후에 이 땅에 계신 모든 자들을 향하여 선포하였지만 제자들에게 부탁하고 오늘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은 그 예수님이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습니다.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해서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우리 죄를 완전히, 우리를 완전히 사해 주시고 의에 대해서 살게 하려고 우리 주님이 나무에 달려 십자가에서 우리를 향해서 나아가신 것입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주님은 고통을, 그 어려움을 아낌없이 감수하고 다 받고 우리 대신해서 대속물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구원하시고 가셨습니다. 우리 죄를 전부 가지고 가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의인 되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팔 절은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복종이란 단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복종. 내가 순종이 아니면, 순종이 안 되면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혀서 가신 것처럼 나도 복종해야죠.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으니까. 믿음을 가지고 나갈 때에 순종이 안 된다면 나도 예수님처럼 복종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이 절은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걱정, 근심, 염려들을 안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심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믿음 떨어지지 않도록, 기도가 안 되면 내가 기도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기도영을 열어주세요. 우리를 이렇게 믿음으로 우리 주님이 완전히 열어가신 거예요. 사도행전 십오 장 구 절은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사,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아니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우리 주님은 차별하지 않았습니다. 누구는 더 주고 누구는 덜 주고가 아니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이 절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인이 차별이 없느니라 말씀합니다. 인간이 차별을 하지 우리 주님은 차별하지 않으신 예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이 하나도 차별하지 아니하시고 오늘 우리에게 확실히 믿음으로 믿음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사도 바울은 자기가 받은 이 은혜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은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는 헛되지 아니하는 그 헛되지 아니하여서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다른 사도들보다도 정말 더 많이 복음을 전한 사도 바울이었지만 하나님의 그것이 은혜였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지금 내가 오늘날 이 자리에 올라온 것까지도 지금 나가 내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이거를 누가 반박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고린도 후서 오 장 칠 절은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믿음으로 행하는 것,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않고 믿음으로 행한다고 말씀합니다. 얼마나 오늘 이 시간에는 십자가를 자랑하는데 내가 믿음이 필요한가를 조목조목 말씀마다 나오고 있습니다. 십자가 무겁게 생각하지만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지기 때문에 끝까지 나를 함께하고 나아가기 때문에 그런 자에게 의인이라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말씀하신 것 같이 십자가 기쁨으로 감당한다면 우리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이미 십자가는 우리 주님이 지고 가셨습니다. 그런데 살아가면서 내가 져야 할 내 십자가는 따로 있는 거죠. 내 십자가. 내 십자가는 예수님이 진 십자가에 비교가 되겠습니까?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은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고 말씀합니다. 골로새 이 장 십사 절은 우리를 거스르게, 우리를 거스르게 하는 것들, 우리를 거스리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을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렸어. 우리를 불리한 것들, 내 약점을 들춰내는 것들 다 제하여 버리고 지워버리고 십자가에 못 박으셨습니다. 이 고백을 다시 듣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십자가가 바로 우리에게 무거운 짐이 아닌, 나를 압박하는 커다란 짐이 아닌, 부담을 주는 것이 아닌 십자가는 능력이라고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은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말씀합니다. 십자가는 분명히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이 십자가를 우리는 내가 기쁨으로 자유함으로 지고 나아갈 때에 짐이 되지 않습니다. 십자가로 짐을 연상하지 마시고 십자가를 나를 무겁게 하는 것으로 압박하는 것으로 연상하지 마시고 십자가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면, 편안한 마음으로 받아들이면 얼마나 내게 주어지는 복이 어마어마한가를 앞에서 말씀에 같이 나왔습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십자가를 받아들이십시오. 자유한 생각으로 십자가를 받아들이십시오. 짐이라 여기지 마십시오. 나를 누르는 압박감 같은 것을 다 지워버리고 버려버리고 우리 주님이 행하신 것 같이 사도 바울은 그렇게 많이 받은 그 은혜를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순절이 시작이 되었지만 이제는 사순절 하면은 이런 것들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사순절 기간에 내가 더 힘을 얻고 더 힘차게 세상을 향해서 나갈 때 내가 내 십자가는 가볍고 정말로 어디 가든지 나를 하나님의 능력을 주는 십자가임을 증거한다면 나에게 어마어마한 복으로 쏟아 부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삼 장 일 절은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우리를 유혹하고 달콤한 말로 우리를 하면 우리를 꾀이는 겁니다. 나를 유혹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사람들에게 어리석도다고 말씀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같이 봉독했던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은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이렇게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능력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이런 사도 바울은 십자가를 자랑하면서도 그가 얼마나 낮아졌는가, 내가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그 복음을 전하는데 그렇게 많이 복음을 전했으면서도 이렇게 우리에게 성경을 써서 지금까지 후대에 많은 사람들에게 성경을 주셨음에도 사도 바울은 내가 죄인 중에 괴수라 고백했습니다.
우리는 믿음은 행함으로 같이 이게 결속되어집니다. 믿음과 행함은 니꼬릅니다. 그러니까 믿음은 마음으로는 다 알아서 끄덕끄덕끄덕 하면 아닌 거죠. 믿음이 있다면 행동으로 드러나는 거죠. 믿음은 행함과 함께 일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믿음이 있으면 내 행동이 말씀을 한 절이라도 어디를 가든, 가든지 간에 십자가를 자랑하는 그 삶으로 내가 행동으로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주님은 우리의 모습을 보고 내가 행하는 걸 보고 그 열매를 보고 그 사람의 신앙을 알겠다고 말씀합니다. 요한일서 일 장 칠 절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말씀합니다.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무엇이요? 바로 예수의 피입니다. 예수의 피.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 주님은 모든 죄를 예수의 피로 씻어 깨끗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 십자가를 오늘도 자랑합니다. 십자가 외에는 결코 다른 것은 자랑하지 않겠다고 사도 바울은 증거하고 고백합니다. 간증합니다. 바로 이러한 삶이 우리에게 나타나는 믿음의 그 모든 것이 행함으로 나타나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